네, 오늘은 이십일 쪽, 교재 이십일 쪽 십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먼저 네 개, 네 문제 먼저 풀이 영상 올려드릴게요. 어, 이십일 쪽이고요. 여러분 학습지 페-, 페이지 이십일 쪽이고요. 보시면 유전형질은 대립유전자 A와 A 별표에 의해 결정된다라고 얘기했고요. 철수네 가족 체세포 한 개당 A와 A 별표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 표를 가지고 가계도로 만들어서 그려보세요. 그러면 아빠는 몰라요. 아빠 없으니까, 안 써 있으니까 엄마, 그 다음에 누나, 철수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제 보시면 엄마는 A 하나, A 별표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존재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누나는 A, 어, A 별표가 두 개 있어요. 그쵸? A 별표가 수치가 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A 별표, A 별표 이렇게 두 개 갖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철수를 보시면 A만 있습니다. A 별표도 없고요. A가 두 개 있지도 않아요. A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여기에 지금 돌연변이를 고려하지 않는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면 엄마랑 누나는 두 개씩 갖고 있는데 철수는 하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건 결국 X 염색체 위에 있구나 라고 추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염색체 유전이구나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철수의 A는 어, 누구한테 온 거냐면 엄마한테 온 거죠. X니까. 왜냐하면 철수는 이거에 반-, 대응되는 염색체가 아마 Y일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그려주는 게 맞는 거죠. 이렇게. 엄마는 이렇게 될 거고요. 누나는 이게 맞는 거죠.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볼게요. 기역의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다. 아니죠. 음. 그 다음에 철수가 A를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았을 확률은 일이다. 엄마로부터 왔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아빠한테는 Y 받아야 되니까. 맞는 말. 그 다음에 A와 A 별표가 존재하는 각각의 염색체는 모양과 크기가 서로 다르다. 아니요. A도 A 별표도 X 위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모양과 크기는 서로 같죠. 그래서 얘는 X 해주시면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철수 그 이 그래프에 있는 양을 추-, 통해서 X 염색체에 있구나라는 걸 추론해내는 게 핵심이에요. 자, 그럼 십사 번. 아이고, 죄송합니다.
얘가 자, 그럼 이제 문제 십사 번을 보겠습니다. 뭐, 동물인데요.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일단 이엔이래요. 이엔. 이엔인 동물에 어, 들어있는 세포 가와 동물 이의 세포 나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냈대요. 그러면 모든 염색체라고 말을 했으니까 얘는 아, 이엔이구나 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동물 일, 여기가 동물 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얘는 지금 보시면 요렇게 둘이 상동인 게 보이시죠? 요렇게 둘이 상동인 게 보이시겠죠? 그럼 여기는 이엔은 사인 애겠네요. 그죠? 근데 여기를 보시면 어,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의 크기는 비슷하다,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르게 생겼어요. 얘도 얘도 다르죠. 그러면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네 개가 전부 다 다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아, 짝꿍이 없는 애네. 그래서 n은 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n은 사인 상태고요. 이분열 중기에 있는 세포인 거예요. 감수 제이 분열 중기. 그 다음에 얘는 체세포 분열 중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얘는 이엔은 사인 개체고요. 여기는 n은 사인 개체예요. 얘는 이엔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팔이 되겠죠. 따라서 일과 이는 같은 생물종이다? 그럴 수 없습니다. 가와 나의 핵상은 같다? 아니요. N, 이엔이잖아요. X. 그 다음 일의 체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 일은 이엔은 팔이었으니까 음, 지금 얘는 그러니까 생식세포고요. 얘는, 얘는 팔이니까 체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는 팔이 될 거고요. 이의 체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는 사가 되잖아요. 그럼 이분의 일이다. 맞는 말이 되겠죠. 답은 이 번. 그리고 어, 이건 생각보다 그림 안에서 해결이 됐네요. 십오 번 갈게요. 십오 번은 이엔의 세포 X가 분열하는 과정 중에서 일부예요. 일부. 일부에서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상대량 변화를 나타냈고요. 아, 이에서 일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나는 구간 이에서 나는 구간 이, 여기네요. 여기에서 세포 분열 과정을 나타냈대요. 그러면 나에서는 세포가 가진 모든 염색체를 그냥 다 나타냈대요. 그러니까 이거 말고 그 외에 그려지지 않은 어, 염색체가 있는 건 아니란 뜻이에요. 그렇다면 얘를 가만히 보시면 얘도 지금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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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게 생겼죠. 그러니까 현재 얘는 n은 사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coughs> n은 사니까 체세포 분열이 아니잖아요. 이미 n이 등장하는 순간 아, 얘는 어, 감수 분열 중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죠. 감수 일 분열을 마친 상태예요.
즉 염색체, 아이고, 염색체 수가 반땅으로 줄어든 상태죠. 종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 요, 여기는 이제 염색 분체가 분리되는 시기이죠. 감수 이 분열. 자, 그렇다면 요 단계에서 이, 이 과정에서 가의 이 과정에서 이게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여기가 감수 일 분열 종료 시점인 거죠. 아, 애매하고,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보지 말고요. 감수 이 분열 중인 거죠. 진행 중. 그럼 X는 체세포 분열 중에 있다? 그건 아니죠. 얘는 아닙니다. 다음 구간 이에서 염색 분체가 지금 이렇게 나를 보면 분리되고 있잖아요. 이건 맞는 말. 그 다음에 구간 일에 일이에요. 일. 여기 일에서 그러면 일이라는 얘기는 뭐냐? 감수 일 분열 마치고 이 분열 진행되기 전이거든요. 그럼 염색체 수는 몇 개겠어요? N은 사였겠죠. 그 다음에 구간 삼. 구간 삼도 역시 N은 사입니다. 다만 여기에는 염색 분체가 분리되지 않은 염색 분, 어, 염색체고요. 위에 있는 N은 염색 분체가 분리된 이후를 얘기하는 거죠. 즉 밑에는 여기고요. 얘는 여기예요. 그렇다면 얘는 맞는 말이 되겠죠. 하여 답은 니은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갈게요. 십육 번은 개체 이에는 육이래요. 그렇다면 여러분 상동염색체를 일단 그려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생기네, 이렇게 생기네, 이렇게 생기네, 세 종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에는 육인 거잖아요, 이게. 그런데 염색체의 기역부터 비읍의 유무를 나타냈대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전부 다 생식세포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시면 이에는 육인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 세 개씩만 가지고 있죠. N은 삼을 다 만족시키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그렇다면 얘네들이 어떻게 상동염색체 쌍을 이루는지를 추론하셔야 돼요. 먼저 기역, 디귿, 비읍을 생각해 보시면 얘를 기역이라고 놓게 되면 디귿, 비읍이 되겠죠. 왜냐하면 생식세포의 상동염색체가 같이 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짝을 지을 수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를 보시면 니은, 디귿, 리을이거든요. 그러면 이 얘기는 일단 디귿은 여기 냅두고요. 니은하고 리을이 어디로 갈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런데 삼 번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기역하고 니은은 같이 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얘기는 여기는 적어도 니은이 아니란 뜻이거든요. 즉 그 말은 여기가 니은이란 뜻이에요. 그쵸? 디귿의 짝꿍은 아닌 거잖아요. 디귿하고 니은이 같이 갔으니까. 그럼 여기가 니은이란 뜻이고요. 그렇다면 리을은 어디로 간다는 뜻이냐면 여기로 가야겠죠. 기역의 짝꿍이 리을이란 뜻이에요. 그럼 나머지 하나가 뭐예요? 미음이죠. 그 여기로 가는 거죠. 이렇게 상동염색체 쌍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은 일 세포 핵상이 N이다. 그럼요. N은 삼이죠. 그 다음에 기역은 리을과 상동염색체에 있다. 맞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이 동물에서 니은, 색깔을 바꿔볼게요. 니은, 니은은 여기죠. 니은, 그 다음에 리을. 어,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비읍을 모두 갖는 생식세포, 이거 잘못된 거죠. 비읍하고 니은은 상동염, 상동염색체, 같은 번호 염색체예요. 그러니까 어, 감수분열할 때 이렇게 사로, 나뉘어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얘가 형성될 확률은 팔분의 일이다. 아니요, 제로입니다. 돌연변이가 없다면. 그래서 얘는 X 하여 기역, 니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십일 페이지의 네 문제가 해결이 되거든요. 여기까지 하시면 일단 감수분열 관련해서 세포분열 관련해서의 염색체 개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여기 영상 제목 보시고 찾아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삼십사 페이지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